오늘의 주제는 고혈로. 고혈이 뭡니까? 정말 쓰디쓴 혈세를 고혈이라고 합니다. 세금, 다른 말로 혈세로 중국인 치료가 웬말이냐, 외국인 치료가 웬말이냐. 상징적으로 중국인이라고 했습니다. 왜? 최초의 중국인 입국을 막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에 코로나 사태가 발생했다는 것은 제가 누차 얘기합니다. 우리가 방역 모범 국가로는 싱가포르하고 대만을 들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 지도자는 초기에 문을 닫았어요. 아니, 문 좀 닫아라 그랬는데 안 닫았으니까. 그래서 사망자가 한 명 내지는 거의 없든가 한 자릿수 숫자든가. 제가 뭐 싱가포르, 대만 사망자 숫자까지를 정확히 모르지만 언론 보도에 의하면은 한 명, 두 명 이렇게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다 문을 닫았죠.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자국민 보호에만 최선을 다했어요. 마스크도 수출하지 않고. 그게 모범 국가인 겁니다. 지금 정부는 어떻게 합니까? 자기들이 자기 방역 수준이 세계 최고라고 합니다. 정부는 3류 4류라니까요. 그걸 자랑할 게 아니에요. 니들은 엉망이라고요. 누구 때문에 지금 자랑을 하고 있어요? 세계 최고 의료진 때문에. 근데 최근에 어제 보도에 나왔죠. 의료진들이 지금 아우성을 칩니다. 제발 우리 좀 살려달라고. 왜? 정말 지쳤답니다. 쉬지도 못하고. 그 사람들의 내용이 딱 이거 한 가지입니다. 한국인들, 우리 국민들만을 치료하기도 지쳤다. 힘들다. 외국인까지 이렇게 무차별하게 외국인까지 치료하기는 너무 힘들다. 제발 우리들에게 외국인 치료를 덤터기로 씌우지 마라. 정말 너무나 당연한 주장 아닙니까? 그래서 보도에 의하면 더더군다나 어처구니 없죠. 그 외국인들 전부, 중국인을 포함한 전부 치료비를 대준 나라는 전 세계에서 치료비까지 다 대준답니다. 우리가 뭐죠? 코로나가 확진되면은 치료비는 지금 우리가 우리 건 우리가 국민은 우리가 되잖아요. 근데 국민 세금으로 외국인 치료비를 대준 나라는 전 세계에서 어디밖에 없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정말 돈이 많은 나라입니다. 나는 돈이 없는데 대한민국 정부는 돈이 많은가 봅니다.
심지어 숙박비, 치료비까지 준다네. 숙박비까지. 뭐 지금 이거 기사에 나니까 알겠죠? 알겠습니까? 그러나 외국인들이 요구하는 것도 없답니다. 나 치료해달라, 숙박비 내달라. 그런데 자발적으로. 제발 국민들한테나 이렇게 하라고요. 국민들한테나. 세금 내는 국민들한테나 내 세금 가지고 그렇게 쓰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계속 나올 겁니다. 애초부터 입국 금지를 딱 했으면 끝난 거 아닙니까? 왜? 전 세계에서 한국인 입국 금지는 170, UN 그 가입국이 180 몇 개랍니다. 170 몇 개국이 우리나라를 몇 개인지도 모르겠어요. 170개국 넘어가요. 한국인들을 입국을 금지시켰어요. 근데 왜 우리는 안 하죠? Why? 왜? 정말 의문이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애초에 중국인들을 입국 금지를 안 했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 타 외국인들, 미국이나 유럽인들을 입국 금지를 하는 거는 형평성에 맞지 않을 것 같아서 이제는 아무도 못한다. 이것도 미친 짓이에요. 그냥 해요, 지금부터. 그냥 하라고요, 지금부터. 그냥. 이 과거 따지지 말고 그냥 해. 시행하고. 유명한 건 얘기했지 않습니까? 외교 그 어떤 것보다도 자국민의 방역이 최우선이다. 시진핑이가 했던 말이에요. 시진핑을 그렇게 추종하면은 이 문제는 시진핑 좀 따르라고요. 시진핑 이상한 것만 쫓아가고 이렇게 좋은 말 할 때는 또 귀를 안 기울여. 문재인 대통령 왜 그런지를 모르겠다는 얘기예요. 왜? 물론 추정은 합니다. 추정은. 왜? 그냥 우리나라 국민들을 생각 안 하는 거죠. 답은. 대한민국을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그러면 답이 나와요. 그러면 이해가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해할 사항입니까? 대한민국 대표 대통령이 더더군다나 국군 통수권자고 모든 정권을 다 가지고 있는 강력한 대한민국 대통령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의료진들이 아주 죽을 노릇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의료진들의 희생에 의해서 지금의 정부가 그것도 필요한 외신만 들어오니까 우리나라에 이로운 외신만 들어와요. 워싱턴 포스트, 뉴욕 타임즈 다 전부 좌파 언론입니다. 그게 진짜 문재인 대통령을 전 세계 외신에서 정확히 보고 있는 언론은 그냥 우리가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놓고서 아, 우리나라 정말 방역이 코로나 방역 수준이 세계 최고라 이게 자화자찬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의료진들 죽어나는데.
제가 말을 이렇게 좀 뜸하는 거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어서입니다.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문 열고 방역하지 말고 문 열고 모기 잡지 말고요. 제발. 왜 중국인 치료가 우리가 대주냐고요. 중국에서는 우리 입국 금지를 시켰잖아요. 그럼 우리가 거기서 우한 폐렴 없는 개들은요, 집에 못 나오도록 못을 받고 소독약을 쫓아다니며 뿌리고 난리예요. 그러면 중국에서는 한국인들 치료비 숙박비 대주냐 이거요. 상호주의 얘기했죠. 상호주의. 저 법률 전문가라고 그랬죠. 아, 잘한다 그랬죠. 상호주의, 상호해야 될 거 아닙니까? 상호. 우리나라가 중국인 치료해주면 중국도 우리나라를 치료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국인들을? 제발 그렇게 상호주의라도 지키라고요. 제발. 제 의견에 동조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